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아, 지난주 뉴욕 증시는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나스닥 시장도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좀 마무리가 됐고요. 신고가의 흐름들을 좀 보였습니다. 어, 일단 지난주 금요일 날은 한국 시장이 좀 휴장이었었죠. 어, 기술적인 흐름들을 좀 먼저 보게 되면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신고가의 흐름들을 좀 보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상승 추세대를 유지를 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신고가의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어, 일단 뭐 사상 최고가를 좀 기록을 해주는 <clears throat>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어요. 기술주의 힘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P 오백 지수도 신고가의 좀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어, 상승을 좀 해주는, 어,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사 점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주면서 신고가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시장 자체적으로만 좀 보게 되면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과열된, 어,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여전히, 어, 차별화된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어, 기술주들의 중심으로 상승을 좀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한다라면 뭐 제약 쪽도 일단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좀 상승을 주도해주는, 어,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면서 어, 지수를 좀 견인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 일단 뭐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도 여전히 뭐 신고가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반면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좀 많이 밀렸다가, 어, 반등 시도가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그 다음에 앨버말 같은 경우도 일단 바닥을 다지고 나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일단 한국 시장으로 좀 돌아가서 보게 되면 지수는 여전히 좀 상승 시도는 나올 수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 이렇게 추세대를 좀 그어보게 되면 뭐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언저리대가 되겠죠. 요 자리대를 일단 저항으로, 일 차적인 저항으로 놓고 봐야 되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 큰 틀로 보게 된다라면 이런 식으로 좀 추세를 그려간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박스권, 큰 박스권에 있어서의 중단 부분들이 이천오백 대 중반에 좀 포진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지만, 여기에서 일단 봐야 될 부분들은 최근 들어서 시장이 올라갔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외국인 쪽의 투자자들이 좀 매수를 해주면서, 어, 지수를 좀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이었었죠. 여기에다가 어, 일단 추가적인 좀 상승을 했던 부분들은 밸류업이었었어요. 밸류업 프로그램에 의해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고, 이 부분들이 몇몇 종목군들 쪽으로 일단 매기가 들어와 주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결국 시장에 있어서는 반도체 쪽에 있어서의 흐름들이 어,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는지 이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확산이 좀 되어지는지 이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지난주의 흐름들을 좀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 좀 소외를 받았었던 어, 그런 기업들이 좀 반등이 나와줬어요. 테스라는 기업도 어, 일단 뭐 오 퍼센트대의 좀 상승률을 좀 보였었고요. 그리고 상당히 좀 밀리기만 했던, 무겁게 움직였었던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도 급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거든요. 그러면 결국 반도체 업황이 살아나고 반도체 쪽에 있어서의 투자를, 낸드 쪽에 있어서의 투자를 뭐 빨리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좀 나와주고 있죠. 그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매기가 좀 들어와주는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 여전히 반도체 쪽을 주도 섹터로 해서 봐야 될 부분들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뭐 순환매가 좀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여기에다가 또 봐야 될 부분들은 바닥권역에 있는 이 차 전지가 있겠죠. 이 차 전지 쪽도 이제 매기가 좀 확산이 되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처음에는 뭐 엔캠 뭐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좀 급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이제는 뭐 소재 쪽에 이어서 장비 쪽이라든가 부품 뭐 이런 쪽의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차 전지 쪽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이슈가 있죠. 인터배터리가 진행이 되죠, 이번 주에. 거기에 따라서 일단 기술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고 수급적인 부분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인터배터리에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 차 전지가 충분히 이슈거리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좀 보게 된다라면 <clears throat> 최근 들어서 이 이 차 전지가 좀 밀렸던 부분들이 리튬 가격이었었죠. 리튬 가격이 최근 들어서 상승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바닥을 치고 나서. 그리고 최근 들어의 좀 모습들을 보게 되면 바닥을 만들어가고 난 이후에 양봉으로 계속적으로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죠. 리튬 쪽에 있어서 리튬 가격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게 된다라면, 일단 뭐 수익성이 악화가 됐던 부분들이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여전히 자동차 쪽에 있어서의 전기차에 대한 수요, 이 부분들은 전약 후강으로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쪽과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똑같이 전약 후강으로 일단 시장 자체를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이 두 섹터를 여전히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나. 가격적인 측면으로만 보게 된다라면 최근 들어서의 반도체, 즉 인공지능 기반형에 있어서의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조정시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이외에 낙폭과대로 좀 밀렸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뭐 순환매 이렇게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는 뭐 바닥을 다지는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바닥을 좀 다지는 음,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조금 여유 있고 러프하게 보게 된다라면 여전히 이차전지 쪽이 조금 더 유리한 부분들이 아닌가. 왜냐면 반도체 쪽 같은 경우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변동성을 좀 동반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는 좀 대응이 까다롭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value-up 쪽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세 개의 섹터로 좀 보는 거죠. 반도체, 이차전지, value-up. 그럼 보통 보게 되면 금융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 은행, 증권, 보험이 되겠죠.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지주사, 뭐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사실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 value-up 쪽에 의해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어떤 이슈거리로 움직이는 게 아닌가, 그런 좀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동차 쪽 같은 경우 뭐 성장이라든가 모멘텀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결국은 value-up 같은 경우는 금융 쪽과 지주사 뭐 이런 쪽으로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고, 이차전지와 인공지능 뭐 이런 쪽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 이외에 뭐 올라갔던 부분들이 <clears throat> 기계 쪽이라든가 아니면 방산 뭐 이런 쪽이 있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좀 기록을 했었죠. 잠깐 좀 차트를 보게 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신고가죠. 이거 따라 들어가면 물릴 것 같습니다. 목표치는 일 차적인 상승 마디는 다 나왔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는 어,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섹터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상승 시도가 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 좀 제법 많이 올라갔죠. 제법 많이 올라가 있는데 여기서 바로 튀어 올라가기보다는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 반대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올라가지 못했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좀 헤매는 <clears throat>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이유는 뭐 하나죠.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현재 독점을 하고 있고 독식을 하고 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제 생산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삼성전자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까지도 밀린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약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그 영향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지는데, 삼성전자도 이 백이십일 선 언저리 때는 일단 매수 포인트로 좀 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결국은 일단 시장에 있어서의 흐름은 수급적인 측면이 일단 중요한 그런 사항들입니다. 만약에 지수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일단 일 차 상승 마디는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정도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추세 상단이 되겠죠. 상단이 좀 될 것이고요. 여기서 이제 봐야 될 부분들은 수급적인 부분들, 그리고 환율입니다. 환율을 좀 체크를 하면서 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져요. 환율을 좀 보게 되면 여전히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자리대로 깨졌으면 좋겠어요. 이 자리대로 이렇게 밀려 내려와서 육십일 선 자리대를 깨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시장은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천사백 원, 이 천삼백사십 원 자리대를 넘어서게 된다라면 이런 식으로 좀 상승을 해서 이 자리대 돌파 시도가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시장은 조정을 좀 생각을 하고 바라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준을 잡아놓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을 좀 보게 되면 외국인 쪽이 좀 상당히 공격적으로 좀 매수를 해왔어요. 올해 들어서만 보게 된다라면 외국인들은 십일조 원이 넘게 거래소 시장을 좀 매수를 했습니다. 반대로 기관은 오조 오천억대에 좀 매도가 나왔죠. 결국은 외국인 쪽이 지수를 끌어올렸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선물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였다가 일단은 뭐 다 그걸 환매수를 해줬고, 지난주 목요일날 오천억대 좀 매도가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결국 외국인 쪽의 수급에 따라서 시장이 변동성이 좀 생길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관심 있게 좀 볼만한 섹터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뭐 여전히 뭐 이차전지 쪽과 반도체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이월달 이 수출입 동향을 좀 보게 되면 오 개월 연속적으로 수출이 좀 플러스였었죠. 확실하게 반등세가 좀 나와주고 있고, 여기서 보게 되면 반도체 수출이 고속성장이 지속하고 있다라는 거, 중국의 수출은 십칠 개월 만에 흑자로 좀 전환이 됐다라는 거, 결론은 무역수지는 사십삼억 흑자로 기록했다. 그러면 수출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보게 되면 이월 달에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해서 조금 늘어났습니다. 근데 작년 같은 경우를 좀 보게 되면 상반기에 일, 이, 삼월 달에 좀 늘어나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반대로 올해 같은 경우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죠. 월별 수출 증감률을 보게 되면 그래도 상승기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일단은 요게 이제 더 줄어드는지 다시 돌아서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 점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수출적인 이 십오 대 주요 품목을 좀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늘었어요. 반도체가 제일 많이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었었죠. 반도체, 선박, 디스플레이 이쪽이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었었어요. 컴퓨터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주가적인 측면으로 놓고 봤을 때 많이 올라가지 못했던 부분들이 선박 쪽과 디스플레이 뭐 이쪽이 좀 많이 못 올라갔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선박 쪽이나 일반 기계 쪽을 좀 같이 엮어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줄어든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여전히 리튬 가격에 있어서의 반등, 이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고, 이차전지를 주도하고 있는 부분들은 한국이죠. 어, 한국 쪽이 좀 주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clears throat> 리튬 가격이 좀 상승을 해주게 된다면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디스플레이 쪽이라든가 이차전 그 선박 쪽이라든가 일반 기계, 그리고 여전히 증가가 가장 높은 반도체 이쪽으로 있어서의 순환매, 이런 부분들을 노려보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 이외에 뭐 이번 주에 이슈거리가 뭐가 있을까를 좀 보게 되면, 아, 여기서 좀 보게 되면 일단 핵심광물에 대한 부분들이 좀 몇몇 개가 있어요. 엠에스피 글로벌 핵심광물 공급망 협의가 좀 있고요. 그리고 광물 안보 파트너십, 회원국 간의 핵심광물 협력 강화 방안 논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외에 좀 보게 되면 글로벌 배터리 광물 세미나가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원자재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수요일 날 인터배터리가 좀 개최가 되죠. 이차전지 쪽에 있어서의 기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소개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일단 나쁘진 않다. 그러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업종군들이나 섹터들도 한 번쯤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시장에 있어서는 좀 까다로워요. 그죠? 까다로운 그런 부분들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예를 들면 어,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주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신고가 갔으니까 한번 이거 매수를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매수를 했는데 아, 돌파를 하기, 해주기 때문에 매수를 했는데 그 다음날 이런 식으로 밀어버립니다. 변동성을 좀 상당히 크게 나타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결국은 이게 변동성이 좀 크다라는 거, 위쪽으로도 올라가고 아래쪽으로 내리고 이런 변동성이 좀 클 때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분할 매수예요. 분할 매수. 분할 매수를 한다라는 거. 즉 무슨 얘기냐면 주성 엔지니어링 만약에 매수를 한다라면 뭐 난 여기 돌파했을 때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매수를 할 거야 라고 한다라면 여기에서 일 차 매수를 하고 눌림목 구간이 좀 나왔을 때 거기에서 좀 이 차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분할로 접근을 하는 전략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이 좀 나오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이격이 좀 벌어져 있는, 벌어지기 시작하는 그런 종목군들은 어, 일단은 좀 자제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 그리고 대응이 조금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대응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감안을 하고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여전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고점 십일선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따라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좀 눌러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을 때 뭐 십오만 원 요 자리 때, 요 자리대에서 한번 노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지수는 추가적으로 좀 상승 시도가 나온다라고 한다니까 어, 조정 시에 좀 보는 전략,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coughs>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격이 좀 벌어졌고 일 차 상승기가 좀 마무리가 됐다라고 좀 보여지니까 이건 조정을 기다릴 필요성이 있다. 그럼 여전히 일단 어, 안정적인 지수에 있어서의 좀 흐름이 안정적으로 좀 볼 수 있다라는 거, 시간적인 여유를 보고 보, 본다라고 하게 된다라면 개인적으로는 이 차 전지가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 나는 일단 빠른 부분들로 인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빠르게 할 거야 라고 한다라면 반도체 쪽이 여전히 좀 유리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 이외에 이제 보게 된다라면 이슈나 테마성의 흐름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뭐 이번, 이번 주에 이슈, 이 차 전지 쪽에 좀 이슈가 있고, 그다음에 희토류, 광물 뭐 이런 쪽에 있어서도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보고, 또 하나는 유가가 좀 팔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유가가 팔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라는 얘기, 그리고 정제마진도 좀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어요. 그러면 정유주라든가 화학주들 뭐 이런 쪽으로도 일단은 어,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어떤 핑계로? Value up.
value up을 좀 핑계로 흐름들이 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그 부분들을 기억을 하고 시장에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빨리 따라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보다 눌림목을 좀 활용을 하고 분할 매수 포인트를 잡자, 그 부분들만 좀 기억을 하고 시장이 좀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올라가줘야 됩니다. 지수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지수 지지를 받고 올라가 주는지의 여부, 그러면 외국인 쪽에 있어의 수급, 그리고 환율, 요 부분들만 체크를 하고 이번 주 좀 대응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삼월달 한 주 동안 어, 성공 투자들 하시고요. 그리고 영상 올려드리니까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성공 투자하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